엄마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 아리랑 엄마 아리랑. 얼쑤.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바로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 아리랑 엄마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에야 디야 에라 디야 디야 엄마아리랑.
우! 역시
감사합니다.
아, 시원시원하다.
우리의 매니저님
시원시원.
네, 아유.
예, 예,
최고입니다.
<laughs>
우리 아, 시원해. 우리 남지 씨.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이번에
아주 목소리가.
네.
올해 또 남지 가수님께서 이렇게 섭외하시라고 사실 많은 고충이 있으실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네.
너무 참 섭외 빵꾸 안 나게 <laughs> 정말 정말 잘 채우셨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가수 한번 섭외하려면.
네.
아니,
내년에는 좀 저도 좀 섭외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예. 한 달에 한 번씩 섭외하기도 쉽지 않죠.
네, 네, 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정말.
그럼요. 그렇게 PD 얼마나 내가 얼마나 힘들겠어.
네.
네 생각을 해봐.
왜냐면 지금 4년 차죠, 저희가.
네. 그쵸?
그러니까
거의 4년차 들어갑니다.
예.
웬만한 분은 다 오셨는데
예.
네.
쉽지 않거든요, 사실.
왜 같은 사람들도 불어도 돼요, 이제.
맞아요. 예, 예.
왜냐, 돌아가면 돌아가는 거야, 거기.
이제 타지 분들도,